자, 자율연습 도면 11차시, 12차시로 되어 있는 이유는 여기서 도면이 한 번 더 나오는데, 이제부터 점선 일점쇄선을 또 주어진 조건에 따라서 그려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일단 한 파일 안에 그려 볼 건데요. 그렇게 중심점 절대좌표를 따로 지정해 놨으니까 한 파일 안에 그려주시길 부탁드리고, 자, 왼쪽에 있는 12-1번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자, 서클 명령어 입력하시고 중심점 절대좌표 100, 100. 초심을 잊지 마세요. <laughs> 절대좌표 입력하실 땐 오른손이 넘어오는 게 차라리 좋습니다. 자, 엔터. 그리고 반지름이 30인 원 그렸는데 안 보인다 싶으면 Z 스페이스바 E 스페이스바. 그리고 이걸 조금 줄여주면 화면상에 limit란 명령 우리 그냥 넘어갔는데 저절로 화면의 한계가 off가 되면서 우리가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림을 그려놓은, 아니 배치해 놓은 이쪽으로 다시 가서 말씀드릴게요. 여기 보니까 일점쇄선은 선홍색, 점선은 녹색, 실선은 흰색. 오케이, 세 가지 색깔. 자, C 스페이스바 100, 100 하고 반지름 30인 원. 그래서 저는 이렇게 도면 한 개를 맞춰 놨습니다. 이제 이 실선만 그리는 게 아니고 점선과 일점쇄선이 추가된다라는 게 좀 달라지는 거죠. 귀찮긴 하지만 예전에 그렸던 실습과제 한 4-1번인가 해당하는 것 같은데요. 자, 그거를 이제 실선뿐만 아니라 점선, 일점쇄선 그려야 되는 걸 뜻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X라인과 브레이크 명령어가 아주 편하게 쓰일 수 있겠습니다. 자, 하면서 우리 또 그 내용을 다뤄보도록 하죠. 자, 여기서 이제 참조선으로 그려놓은 걸 나중에 변환하면 되기 때문에 LT 명령어 입력하시고 로드. 자, 선택하고 C, 그 다음에 컨트롤 누른 상태로 dashed 이 두 가지를 확인 버튼 눌러서 가져옵니다. 자, 확인. 자, 그래서 뭘 할 거냐면 이게 중심이니까 클릭하고 집게 모드를 켜시고요. 오른쪽으로 22, 여기 그렇게 돼 있잖아요. 예, 오른쪽으로 22. 렉 걸렸네. 예. 자, 위로 22가 맞나? 아닌 것 같은데. 예. 라인 명령어 다시 할게요. 렉 걸려가지고 제가 잠시 잊었네요. 자, 오른쪽으로 22, 역시 작아야 돼. 자, 위로 52만큼 도면 봐가면서 입력을 해 주십시오. 그리고 스페이스바 눌러서 종료합니다. 이게 예전엔 버렸지만 이제 참조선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서클 명령어 입력하시고 끝점 반지름 15인 게 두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미러 명령을 써도 되고 어차피 이 점선 그려야 되니까 브레이크 명령을 소중하게 다뤄보려고 합니다. 물론 트림 명령을 잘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자, 이쪽에 만드셨다면 그러면 이거를요 그대로 윈도우로 이만큼을 선택하시고 카피 명령어로 끝점에서 이쪽 중심점까지 갖다 카피를 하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이 원을 선택해서 새로 그리지 말고 직교 모드 켜져 있지만 움직임 제한되지만 이쪽에 끝점을 또 클릭하시면 스페이스바 누르면 정리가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전에 그렸던 모양과 좀 비슷한데 회전만 됐을 뿐이에요. 자, 그래서 이거 잊을 수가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두 개를 선택하셔서 이건 중심과 대칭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미리 미리 특성 도구막대에서 선홍색 바꿔주시고, 그리고 이것도 센터로 바꿔주시면 보이잖아요. 다행히. 예, 놔두셔도 되고, 아, 나 이 모양 마음에 안 드는데 그럼 선종류 축척을 여기서 0.1로 과감하게 줄이셔도 돼요. 예, 보이기만 하면 됩니다. Z 스페이스바 E 스페이스바 했을 때요. 자, 그러면 다시 왼쪽을 이렇게 보여드리면 좀 더 편할 것 같네요. 자, 이 부분 어떻게 처리하는가? F 스페이스바 R 스페이스바 반지름 30. 그래서 여기는 잘 돼요. 여기는 잘 돼요. 여기도 미러 명령어 쓰는 것보단 그냥 바로 여기 빵, 빵 눌러서 끝내버리는 게 좋습니다. 근데 여기는 잘 안 돼요. 큰 원으로 들어가는 곳. 자, 이곳은 F 스페이스바 R 스페이스바에서 제가 113 입력하고 이쪽 이쪽 해도 그 어떤 방법도 안 되더라고요. 이게 스케치업 같은 건 참 잘 되는데. 그래서 얘는 서클 명령어로 T 옵션 입력하고 이쯤에서 접점 만들어진다. 클릭, 이쪽 접점 클릭, 반지름 113 하고 스페이스바 누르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트림 명령어가 조금 귀찮긴 하지만 우리는 올가미, 펜스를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끝낸다. 자, 스페이스바 눌러서 어느덧 완성이 되어가고 있죠. 아래쪽은 어떻게 하실래요? 미러 명령어를 써보세요. 상하 대칭처럼 되어 있으니까 선택하시고 MI 엔터, 여기 끝점에서 왼쪽 4분점으로 하나 만들고 원본 객체는 아니요 하시죠. 그리고 다시 한번 이걸 선택해서 MI 명령어 이 끝점에서 아래 4분점으로 찍어주는데 이번에 원본 객체를 땅 Y하고 지우면 오른쪽이 완성되는 거죠. 서클의 T 옵션이 편하다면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문제는 남겨진 곳, 이건 원래는 트림으로 잘랐는데 이제는 점선으로 표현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여기서 일단 중앙 부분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아니, 위쪽 부분을 말씀드리는 게 편할 것 같아요. 여기를 어떻게 점선으로 하지? 하나의 객체로 선택되는데 원은 polyline도 아닌데. 간단합니다. BR 명령어로 이쯤에서 끊어버리세요. 자, 객체 선택 여기 클릭하고 여기 끝점까지 그냥 딱 하면 이 부분이 남으니까 <laughs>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어디를 끊는 게 좋을까 라고 생각하시면 Shift 오른쪽 클릭 R 해서 이쯤에서 딱 끊으면 이 부분이 분리가 될 건데 트림 명령으로 여기를 잘라주시고, 자, 여기도요 BR 명령어로 여기 끝에서 이쪽으로 땅 하면 이 부분은 또 짧은 부분이 끊어질 거예요. 잘하면 한 방에도 끊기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거 선택해서 특성 도구막대 특성창 켜지 말고 녹색, 초록색, 그리고 dashed로 변경했는데 보인다면 그대로 놔두셔도 되고, 아, 나 예민한데 하는 사람은 컨트롤 1번 선정률 축척을 0.1로 과감하게 변경을 하세요. 자, 다시 한번 이거 끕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쓸 거냐? 바로 여기서 ET 명령어 빠른 작업 모드가 등장하는 겁니다. 이어주면 돼요. 이렇게. 그럼 여기 끝나죠. 같은 원리로 미러 명령을 써서 이걸 갖고 와도 좋은데 브레이크 명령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한 방에 끊어보고 싶은데 잘 안 되네요. 자, 이쯤에서 클릭해서 여기로 끊어버릴게요. 그러면 이상하게 또 잘 돼요. 자, 그리고 브레이크 명령으로 여기서 한번 또 끊어버릴게요. 그리고 얘를 이거 선택해서 match property 명령어로 여기를 클릭합니다. 자, 원본 객체 됐으니까 extend 명령어로 클릭. 이거 스트레치를 쓰는 사람이 있는데 이상하게 잘 안 돼요. 직교 모드가 켜져 있을 땐 참 잘 안 됩니다. 그래서 끝점 가서 찍어도 이게 정말 맞는 것이냐라고에 대해서는 제가 확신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 원형 호 모양으로 그대로 가서 연장하기 명령을 쓰는 게 사실은 가장 좋아요, 여기선. 그래서 extend 명령어 이 부분으로 클릭한다. 자, 같은 원리로 이 부분도 날려주면 좋겠는데 윗부분부터 한번 처리해 볼게요. BR 여기서 이쪽까지 끊어버리고, 자, BR 여기서 이쪽까지 끊어버리고, 자, 여기도 기왕 하는 거 이쪽에서 이쪽까지 끊어버리고, 여기 끊어버리고, 그리고 위에 거 점선 선택해서 match property로 하나, 둘 하시고 ET 명령 빠른 작업 모드 사용해서 왼쪽, 아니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근데 한 번 더 가야 되겠죠, 이쪽. 빠른 작업 모드가 그게 좀 불편할 때도 있긴 있어요. 그러면 점선은 완료가 됩니다. 그럼 여기는 어떻게 하시겠어요? 예. 이건 중심선이니까 스트레치 명령을 쓰셔도 되는데 직교가 켜져 있는 상태에서 아예 관통을 시키세요. 그 역할을 하는 게 바로 1.3선이니까요. 자, 그리고 이거 선택해서 카피 명령으로 이쪽으로, 자, 4분점으로 위치시키면 ET 명령으로 또는 스트레치 명령으로 여기를 지워주시면 이건 관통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얘가 중심선이 이렇게 만난다라는 건 표현하기 때문에 나는 도면처럼 똑같이 할 때 하시는 분은 그냥 선택하시고 스트레치 명령어도 입력하지 마시고요. 클릭해서 직교 모드 켜서 오른쪽, 그 다음에 왼쪽도 클릭해서 살짝만 관통시키면 되겠고, 이게 만들어졌다면 카피 명령어로 여기 중간점이라고 보일 텐데 이거 하지 마시고 이 원의 바깥쪽 선 갔다가 이 안쪽 가면 중심점 보일 겁니다. 확실하게 찍어주고 싶다면 Shift 오른쪽 클릭 C에서 중심점을 제대로 찍으셔야 돼요. 바깥쪽 갔다가.
자, 그래서 여기 클릭하고 이쪽에 직교 모드가 켜져 있기 때문에 움직임이 제한되니까 왼손은 쉴 새 없이 움직이는 게 지금 12차시까지 왔을 때 여러분들의 실력이 되어야 된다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근데 여기 있네요. 뭐 클릭하는 거죠. 예. 그래서 반복돼서 겹쳐 있으니까 이 부분만 오른쪽, 아니, 윈도우로 선택해서 지워주시면, 그러면 이제 우리는 14선만 하면 되잖아요. 근데 이게 좀 길죠. 브레이크로 간단하게 잘라 주세요. 자, 이 부분 브레이크로 잘라줬으니까 윈도우 됐고, 그래서 여기는 굳이 있을 필요가 없다. 그럼 이놈은 어떻게 하느냐? Extend 명령으로 이걸 이어주시고 좀 더 윗부분을 살짝 직교가 켜져 있으면 스트레치가 훨씬 편합니다. 자, 이 부분 여기 잘라줘도 되겠죠. 브레이크 명령으로 잘라주고 윈도우로 선택해서 지워주고, 자, 이거 남아 있네요. 좀 긴 게 있으니까 자, 이거 선택해서 지워주시고, 예, 볼일 다 봤으니까 완전히 지우자는 게 아니고 여기서 서클 명령어로, 아니 카피 명령어로 중심점 찍어 주시고 이 원의 중심점으로 가면 중심점 뜹니다. 그럼 좌우가 대칭인 선이 일단 만들어지잖아요. 여기서 관통을 시켜도 좋고 또는 extend 명령으로 이만큼까지만 가도 전혀 상관이 없는 거다. 왜? 중심선으로서의 역할만 해주면 되니까요. 자, 그러면 여기 하나 남죠? 이거 선택해서 카피 명령어로 중심점, 기본점 찍고 이 원의 중심점 F8 직교 모드 꺼서 중심점으로 딱! 그러면 완성됩니다. 자, 스페이스바 눌러서 종료하죠. 여기까지가 11분이나 걸렸네요. 12-1번이었고, 자, 한 파일 안에 12-2번도 해볼 예정이니까 여기 중심점 절대좌표 한번 잘 보시죠. 원이 반지름 각각 다릅니다. 신기하게. 그래서 우리 기존에 했던 거 mirror, rotate 명령어도 한번 연습해 볼 겸 12-2번이 나온 것 뿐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서클 명령어 입력해서 230, 100이라고 절대좌표 치시고 반지름이 7인 거를 만들어 보시죠. 화면상에 안 보이면 Z 스페이스바, E 스페이스바 하시고 이렇게 여기서만 키워서 이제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반지름 30짜리 원의 중심점과 12-2번의 중심점 절대좌표는 Y 값이 같습니다. Y좌표가. 그러니까 여기선 사실은 X라인 해가지고 이 부분을 수평선을 만들어서 하셔도 되긴 되는데 그 부분은 이따가 또 해볼게요. 자, 안 해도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서클 명령어 입력하시고 이거 원의 중심점 찍고 이번엔 반지름이 20인 원 그립니다.
자, 이거를 라인 명령으로 4분점에서 작은 원의 4분점으로 이어주시고 스페이스바. 여기도 이어놨네요. 여기 오른쪽 4분점 클릭하고 이쪽 4분점 클릭하고 이쪽 4분점 또 선으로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트림 명령어로 지울 거 지워 주시고 도면하고 비교해 가면서 하셔야 돼요. 자, 여기도 지워줘야 되겠네요. 자, 그럼 여기는 이제 됐고, 자, 여기 15도로 회전되어 있는 이 부채꼴 모양, 호 모양을 해도 좋고요. 바깥쪽을 잊을 수가 있으니까 저는 바깥쪽을 먼저 할게요. 중심점은 살아 있으니까요. 자, 클릭해서 여기서 반지름이 40으로 되어 있는데 40 하고 엔터 칩니다. 그래서 왼쪽에 지금 이 대칭 가상선 없지만 여기서 지금 점선과 이 대칭선이 만나는 곳이 있으니까 거기서 서클 명령어 입력해서 왼쪽 4분점 중심점으로 찍고 반지름이 4인 원. 그리고 서클 명령어 다시 한번 입력해서 오른쪽도 해주세요. 오른쪽 4분점 찍고 이번엔 반지름이 5인 원. 그리고 반지름이 15인 원은 왼쪽 오른쪽이 같이 있네요. 그래서 제가 순서를 4, 5, 15로 가려고 하는 거예요. 자, 서클 명령어 바로 스페이스바 입력하시고 이 원의 중심점 찍고 이번엔 반지름이 15인 원. 그리고 이걸 여기서 새로 그리셔도 되고 아니면 선택해서 카피 명령을 이용해서 중심점에서 이쪽 중심점으로 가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 좀 남잖아요. 근데 우리가 같은 파일 하나에서 그려놨기 때문에 이 부분도 브레이크 명령을 쉽게 처리할 수 있는데 여기 안쪽에 들어와 있는 선은 지웠으니까 일단 트림 명령으로 여기를 지워줍니다. 이렇게 두 가지를 지워주세요. 자, 그리고 이 원이 하나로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 아까 브레이크 명령어 소중하다고 했죠? 여기서 짧게 하려고 하면 잘 안 돼요. 그래서 화면을 조금 줄여가지고 제가 BR 명령어로 이쯤에서 치면 이상하게 잘 돼야 되는데 또 안 되네요. 아, 기분 나쁜데? 예. 왜 이렇게 브레이크가 잘 안 될까요? 여기서 하면 또 잘 되는데. 예. 신기하죠? 자, 이렇게 한 조각으로 사실은 남겨둔 건데 이 부분이 잘 되는 데가 있다면 다시 브레이크 명령을 써서 여기서만 이렇게 남겨주면 이거 잘 될 겁니다. 예. 여기는 트림 명령으로 그냥 지워버리세요. 왜? 미러 명령을 쓰면 되니까. 자, 이걸 여기 객체의 크기가 비슷하니까 자, 여기 왼쪽 거를 선택해서 match property 명령을 이 부분 딱 만들어 두면 extend 명령으로 여기 연장할 수가 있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도 그렇게 할 거냐? 지웠잖아요. 선택하셔서 미러 명령으로 여기 끝점에서 이쪽 끝점으로 딱 클릭하면 왼쪽 오른쪽 좌우 대칭이 됩니다. 그러면 우린 만들었죠. 이렇게. 자, 그러면 더 이상 할 게 없냐? 이 부분 남아있네요. 이 부분. 네, 이 부분. 자, 그래서요, 이 부분을 어떻게 처리하느냐? 이쪽을 조금 확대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왜? 아, 여기 20? R7에서 하면 안 되는구나. 20? 아, 맞군요. R20으로 그려놨으니까 여기는 뭐 완벽합니다. 자, X축으로 10만큼 그리고 Y축으로 10만큼 떨어진 지점에서 반지름이 18짜리인 호가 나오고 있어요. 부채꼴이라고도 하고요. 자, 그러면 L 명령어 입력해서 참조선 여기 첫 점을 찍고, 자, 골뱅이 상대 극좌표로 가는 게 여기선 좋습니다. 왜? 각도가 사실 없어요. 그래서 골뱅이 입력하고 10, 또 Y축으로 10만큼 가면 되니까 엔터를 땅 칩니다. 그럼 여기서 선이 하나 만들어지죠. 스페이스바 눌러서 정리하고요. 자, 서클 명령어 끝점 중심점을 찍고 반지름이 18인 원을 만든다. 자, 그리고 라인 명령어로 여기 위쪽 4분점에서 이쪽 끝점까지 하나 만들고 오른쪽 4분점까지 이어주고 나면 사실상 이 선은 필요가 없습니다. 지우고요. 저도 크게 좀 하고 싶은데, 자, 교재 봐가면서 이 부분을 크게 이제 해볼게요. 트림 명령어로 이건 지워도 되겠죠. 이쪽만큼은. 자, 트림 명령어 지우고 지우고 지우고. 자, 그러면 여기서 부채꼴이 나오는데 이게 각각 음의 방향, 시계 방향으로 15도만큼 여기서 돌아가고 있단 말이에요. 여기선 양의 방향으로 15도만큼 돌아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선을 점선으로 표현을 할 거니까 지금은 잠깐 놔두시고 이거 선택해서 RT 명령어로 끝점 찍고 복사 옵션 들어가는 겁니다. C하고 스페이스바, 여기서 회전 각도는 마이너스 15가 돼야 돼요. 마이너스. 왜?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15 스페이스바 땅 치면 회전되면서 복사가 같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선택하셔가지고 또는 이거 선택해서 15도만큼 돌려줘도 좋은데 이게 대칭이에요. 15도만큼. 여기서 15도만큼. 그래서 이거 선택해서 미러 명령으로 여기 끝점에서 이번엔 이 호의 중간점을 클릭하고 원본 객체 안 지우고요. 스페이스바 딱 누르면 이거 정확하게 만들어집니다. 한번 보실래요? dist 명령은 거리만 확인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각도도 확인할 수 있는데 이게 각도가 정확히 105도가 나와요. 90도에서 15도를 더하면 105도가 되잖아요. 그러면 이게 된 거다. 이건 된 거다. 자, 선택하시고 match property 명령으로 클릭, 클릭. 그러면 이 부채꼴 모양이 완성이 여기서 되어야 되니까 어떻게 하시겠어요? ET 명령으로 끊어, 아니 연장해 준다. 그럼 웬만큼 됐죠. 그럼 여기서 이제 일점쇄선, 중심선을 어떻게 나타낼 거냐? 한 파일 안에 그리자고 한 게 바로 여기에 그 이유가 있어요. 여기에. 자, 그래서 이거 선택하시고 여기 수평 수직선이 있으니까 두 개를 선택하세요. 두 개를. 그리고 카피 명령어 이 원의 중심점, 기본점으로 찍고 이 원의 중심점으로 딱 찍어주면 일단 객체가 만들어집니다. 근데 겹쳐서 보기 싫다면 여기서 제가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 두 개의 대칭선 선택해서 드로우 오더, 그리기 순서를 조정하시면 돼요. 자, 명령어도 편합니다. DR, draw order라고 뜰 거예요. 자, 스페이스바 두 번을 빵빵 누르면 밑으로 꺼지게 돼 있어요. 실선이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일점쇄선이 겹쳐 있어도 되긴 하는데 어쨌든 밑으로 깔아준 거에 불과해요. 자, 그러면 이 일점쇄선은 여기 위까지 표현이 돼야 되기 때문에 ET 명령으로 날려줘도 좋고요. 연장해도 좋고, 선택하시고 직교 모드 켜서 여기 신축점 클릭하고 직교 모드 꺼져 있으면 켜시고 위쪽으로 올려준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클릭하고 아래쪽으로 내려준다. 그래서 관통하게 만드는 게 보통 일점쇄선의 진정한 사용 방법이 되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그렇게 해야 되겠죠. 여기도. 한 방에 할 수도 있고 ET 명령으로 하나, 둘, 셋 해서 더 키울 수도 있고요. 자, 선택하셔서 스트레치 명령어 저절로 적용되게. 그래서 보통 10분의 1 정도 한다 그랬는데 조금만 오버되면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저는 3 입력하고 스페이스바 쳐볼게요. 그럼 조금만 더 길어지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ET 명령어 쓰기가 나쁘다면 선택하시고 스트레치 명령어도 하지 마시고요. 여기 픽 박스 클릭해서 왼쪽으로 쭉 관통을 시켜주면 웬만하면 다 끝났을 거예요. 더 이상 없죠. 그런데 여기 와, 이게 중심선이란 걸 나타내주기 위해서 이렇게 일점쇄선으로 표현했네요. 자, 그럼 어떻게 하시겠어요? 여기 이 부분요. 브레이크로 날려줍니다. 이렇게 여기도 클릭하시고, 그래서 이거를 선택해서 match property로 여기 빵 입력하면 바뀌죠. ET 명령어로 클릭 클릭하면 이 선만 분리가 돼서 만들어집니다. 그럼 왼쪽도 대칭해야 되니까 여기는 트림 명령으로 이 부분을 날려주시고 오른쪽에 있는 선 선택해서 미러 명령어 좌우 대칭과 비슷하니까 MI에서 여기 중간점이 아니고 사실은 4분점이 돼야 되는데 정확히 찍어 볼게요. Shift 오른쪽 클릭 Q에서 클릭 클릭 하고 스페이스바 땅 치면 왼쪽에 갖다 대칭 복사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도면과 다른 점 없는지 최종 확인 12-1번, 2번 해보시고 나는 완벽하다 라는 느낌이 든다면 완벽한 것 같긴 한데요. <laughs> 저도 눈이 안 보여서 사실은 느낌으로 그냥 조정하거든요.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최종 확인은 여러분들 판단에 맡기는 걸로, 왜냐하면 자율연습 도면이니까요. 그러나 이걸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이제 제 설명 동영상 안 보고 계속 연습을 해보세요. 그래야만 우리가 이제 초급자, 입문자를 탈피할 수 있는 그런 발전 단계로 나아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두 개의 도면을 한 파일에 하면 이런 장점이 생기기도 한다. 그리고 break, extend, stretch 이런 우리가 알고 넘어가자 해서 봤던 그런 명령어들이 여기서도 또 유용하게 사용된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여기서 X라인 가지고서 조정해서 이 부분을 브레이크로 이렇게 찍어주는 사람도 분명히 생길 거예요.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거를 변경하는 거랑 뭐가 다르냐? 같습니다. 그건 여러분의 성격대로 골라서 잘 쓰시면 되니까 저는 여기서 Y좌표가 같은 지점에 있다라는 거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각각 썼으니까요. 그건 여러분들 최종 스타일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자율연습도면 12-1번, 2번 마치고 이제 대망의 기초편 마지막 단계로 갈 건데, 그리기 명령어, PL 명령어로 하나 배웠고 그 객체의 특성을 편집하는 거 우리 특성창 통해서도 해봤으니까 마지막 자시 역시 그리기 명령어, 닫힌 객체 속을 채우고 편집하는 것까지 해서 우리 완강에 이르도록 가보도록 하죠. 자, 12-1번, 2번 마칠게요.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고스란히 여러분 실력으로 돌아갈 거라고 믿습니다. 마칠게요. 감사합니다.